아, 다 같이 아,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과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셔, 주셔서 우리 영혼을 배부르게 하시고 저 천성을 향해 달려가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지혜와 총명을 주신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신 양식을 먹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은 아, 요한복음 육 장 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Jesus said to him, My food is to do the will of him who sent me and to accomplish his work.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어, 가실 때 사마리아 지방을 어, 통과하신 아, 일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수가성에 들렀을 때 야곱의 우물을 에, 아, 있는, 야곱의 우물이 있는 곳에서 그, 어, 향로에 잠깐 피곤한 것을 어, 쉬시기 위하여 그곳에 앉아 계셨습니다. 아, 정오 때쯤에 한 여인이 물을 길러 왔는데, 아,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시고 그렇게 청했을 때, 에, 그 여인은 아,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상히 여기고 <clears throat> 아, 퉁명스럽게 대답했을 때 예수님께서 아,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아, 샘물을 얘기하셨습니다. 어, 그 여인과 아, 얘기하면서 아, 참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어, 자신이 곧 메시아 그리스도의 있음을 아, 증거하셨습니다. 아, 그런 사이에 제자들은 아, 동네에 들어가서 음식을 구해가지고 돌아왔는데 아직도 예수님은 그 여인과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 여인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어, 나의 과거를 말한 이 사람을 와보라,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면서 어, 전도하여 많은 사람들을 어, 데리고 어, 오는 중이었습니다. 에, 그때 그 사이에 이제 예수님께서 혼자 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어, 선생님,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에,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이렇게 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어, 누가 아, 음식을 갖다 주었나? 양식을 갖다 주었나? 이렇게 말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아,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사십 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게 내가 하나도 잃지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어, 아버지의 뜻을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로 말미암아 멸망 아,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보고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게 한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을 행하는 것이 자기 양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서 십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과 번, 에, 전제로, 전체로 어, 번제함과 속죄제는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느니라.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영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제사는 폐하시고 율법으로 드린 제사는 폐하시고 아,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아, 드리심으로 아, 죄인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고 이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자기 양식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자기 땅에 보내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살리는 것인데, 그 자기를 보고 어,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아, 오늘 이 수가성 여인을 맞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아, 이루는 것이 자기 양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에, 제자들은 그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육신의 양식만 양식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 양식이란 아, 배고픔을 아, 그, 없애주는 것이죠. 배고픈 자에게 배부르게 해주는 것을 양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그 배가 고플 때 양식을 먹고 배를 부를 때 만족감을 느끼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에, 우리가 에, 배고픈 것이 에, 육신만 있겠습니까? 아, 돈이 부족하면 돈이 배고프고, 또 출세 못하면 출세가 배고프고, 또 권세가 없으면 권세가 배고프고, 어, 지식이 없으면 지식이 배고프고, 또 영혼의 갈증을 느끼면 영혼이 배고픈 것처럼 이렇게 사람은 에, 육신만이 아닌 에, 다른 것에도 어, 배고파하는 존재입니다. 아, 예수님의 양식은 예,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하나님께 에, 드리는 것이 양식이셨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에, 영혼의 갈증을 느꼈던 수가성 여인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 가서 전도하는 전도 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어, 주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양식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니까 아, 삶이 달라지고 그래서 영혼을 추수하는데 쓰임받는 영혼이 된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그 추수에 대한 개념도 어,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추수하는 것은 곡식이지만 예수님이 말하는 추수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추수는 알곡과 죽종이 갈라서 알곡을 거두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추수였다는 것은 그 영혼이 알곡이 되었다는 것이죠. 아, 사마리아 여인이 동네에 들어가서 어, 그리스도를 증거한 것은 곧 어, 영혼 추수에 동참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그 여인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아, 예수님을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예수님의 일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양식이 여인에게도 양식이 되어진 것입니다.
신자란 그리스도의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고 어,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어, 알곡으로 추수하신 사람들이 신자들입니다. 그러면 신자는 알곡으로 추수된 걸로 끝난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추수에 참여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음, 이유이고 어, 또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든 자기를 날마다 부인하여야 되라고 말씀 아, 하신 것처럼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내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희생하고 이웃을 섬길 때 그때 향기를 풍기는 자가 되고 그럴 때 편지가 돼서 예수님 그리스도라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우리 이웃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웃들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을 때 내 영혼이 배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양식이 나의 양식이 되어 내 영혼도 아, 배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뿌린 자와 거둔 자와 함께 아, 즐거워하는 즐거움에 참여하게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아, 여러분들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육신의 배부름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어, 갑니까? 아니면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에, 것을 양식 삼고 살아갑니까? 신자라고 하면 아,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양식을 아, 먹으며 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 이제 신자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인생관이 달라진 것입니다. 신자들의 양식은 세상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clears throat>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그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또 우리 이웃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세상이 변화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 내 영혼이 배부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가치관이 변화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